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아, 누가 자네 왔는가? 언제 왔는가?
방금 왔습니다만 계단을 따라 내려오는 동안 쳐다보지도 않으셨습니다.
아, 편지를 쓰느라고 그만 소리를 못 들었네.
무얼 하시느라 그렇게 집중하고 계십니까?
빌립보 교회에게 보낼 편지를 쓰고 있었네. 편지를 쓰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만 소리를 듣지 못했네. 미안하네.
무얼 그렇게 쓰고 계셨습니까? 이번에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온 헌금도 있었고 에바브로디도가 나았던 일도 있어서 빌립보 교회에 보낼 편지에는 쓰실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도 그런 내용을 담아 편지를 쓰고 있었네. 기쁘지 않은가? 여러분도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서로를 섬기며 하나가 되라. 나를 본받으라. 이러한 내용을 적고 있었지. 정말 감사한 일이 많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 가득한 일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허, 그런가. 그런데 한번 보시게. 우리의 형편은 갇혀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가운데 놓여 있지. 그리고 밖에서는 나를 힘들게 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네. 하지만 난 기쁨이 마르지 않는 것을 느끼네. 왜 그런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내 안에 마르지 않는 기쁨이 있다네. 그렇지 아니한가?
그러네요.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느껴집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저주 같기도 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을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속에서 기쁨이 용솟음치는 것을 느낍니다.
맞네. 누가 자네 말이 맞아. 예수님께서 곧 오시겠지. 과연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오실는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안에 두신 이 기쁨은 마르지 않고 용솟음치네. 내 마음에 맴돌고 있는 이 말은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렇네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무엇이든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마음에 와닿는 문구네요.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